저녁에 이제 퇴근해서 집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먹는 식사입니다. 이거는 뭐 닭가슴살. 음? 아, 안에가 치즈였구나.
우와.
응. 여기 뭐야, 양념이 묻어가지고 그러는데 치즈가 들었네요, 안에가. 오, 맛있다. 맛있다 진짜. 아, 또 열무김치하고. 음. 음. 음, 양념맛. 근데 음, 이 양념맛도 맛있는데? 근데 항상 운동하신 분들은 식사를 할 때 아마 거의 닭가슴살은 옆에 꼭 아마 끼고 먹을 거예요. 꼭 닭가슴살이 아니더라도 생선이라든가 이런 단백질을 꼭 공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크림치즈 맛 굉장히 맛있는데. 인영아, 정말 맛있어.
응.
음.
참 어제하고 그제는 <clears throat> 이틀 동안 라면에다가 닭가슴살, 계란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. 또 이제 아마 한 이, 삼 주 후에는 한번 먹을 것 같아요, 라면은. 아, 치킨 양념맛도 맛있다, 이거. 맛있다. 이제 다 먹어갑니다. 마지막 숟가락이네요. 닭가슴살도 마지막. 뭐야? 음. 뭐 닭가슴살이라든가 이런 단백질이 <clears throat> 근육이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<clears throat> 본인이 이제 얼마큼 운동하고 또 본인의 운동 강도라든가 그리고 자기 체중에 비례해 가지고 섭취를 해주는 것을 좀 권하고요. 그리고 초보분들은 너무 지나친 단백질량을 섭취하는 것보다 일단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량을 조금씩 더 늘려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